문득 그 집 앞에 이렇게 골목길을 보면은 옛날 옛날 그렇게 같이 놀았던 그 모습들이 이렇게 눈에 아지랑이처럼 막 피어오를 때가 있어요. 이 집 앞에 대문에 나가면 왜 사람은 과거를 추억하고 그리워하며 또 눈물이 날까요? 그리우면 왜 눈물이 날까요? 어릴 때가 생각나서 너무 그립습니다. 몇십 년이 지나도 생생하고 아련하고 눈물이 나네요. 옛날에 내가 지금처럼 살아갔던 동네를 보면 마음이 먹먹해집니다. 사람들은 다 각자 그 시절의 그리움을 가지고 사는 걸까요? 저는 유독 왜 더 그리움에 미친 듯이 시달릴까요? 눈물이 난다. 이 길을 걸으면 왜 또 이 노래가 생각나는지 몰라. 어, 제가, 제가 요새 지금 여기 있는 데가 제가 태어나면서 지금까지 살고 있는 곳인데, 문득 그 집 앞에 이렇게 골목길을 보면은 옛날 옛날 그렇게 같이 놀았던 그 모습들이 이렇게 눈에 아지랑이처럼 막 피어오를 때가 있어요. 이 집 앞에 대문에 나가면 그 앞마당에서, 아, 내가 우리 아는, 우리 앞집에 사는 형이랑 누나랑 이렇게 자전거 타고 놀았지. 아, 저기 눈 쌓이면, 어, 우리 앞집에 형이랑 누나랑 눈싸움하면서 놀았지. 근데 내가 그 눈뭉칭이, 눈뭉탱인 줄 알고 뭉쳤는데 얼음덩어리 맞아가지고 형이 눈탱이 밤탱이 된 적 있지. 뭐 이런 것도 있고, 또 이제 그 동네에 이 동네 사람들이 나름대로 다녔던 산책로가 있어요. 그 산책로 보면서 이제 와, 저쪽에 외양간이 있었지. 저기 소 키우는 아저씨가 맨날 소 염을 주고 그랬지. 아, 다 생각이 나요. 다 생각이 나요. 저도. 그때가 막 그리울 때가 있어요. 근데 이 그리움이라는 감정이 이 지금 여기를 발목 잡는다고 해가지고 막 이렇게 사람을 막 그런 옛날 생각하지 마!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어떡해요. 그리운 건 그리운 건데. 어. 사람이 한 번쯤은 그리워하는 순간도 있고 또 생각나는 순간이 있고 기억에 많이 남는 순간들인데 어떻게 그걸 쉽게 쳐내겠습니까? 이 과거를 그리워하는 이유는 첫 번째로는 이 인생의 전반에 있어서, 내 삶의 전반에 있어서 그 과거가 내 기억에 정말 큰 영역을 차지하기 때문에 그런 거, 그런 거죠. 봐봐요. 이게 우리 일 년 전에 뭐 어떤 일이 있었나요? 뭐 일 년 전에 뭐 하고 지내셨나요? 물어보면 기억 잘 안 날걸요? 저도 작년에 제가 뭔 일을 겪었는지 그 큰 일만 생각나요. 근데 정확하게 일 년 전 오늘날 뭐 하셨나요? 그럼 기억 안 나요. 어, 일 년 전에 뭐 하셨나요? 제일 큰 사건만 기억나요. 그리고 뭐 아주 옛날에 뭐 어떤 일 겪으셨나요? 그럼 큰 사건만 기억나요. 그 큰 일들을 기억하는 거는 내 인생에 있어서 내가 살아온 시간 가운데에서 가장 큰 이벤트이기 때문에 그게 기억에 쉽게 나는 거거든요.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내가 이렇게 추억이 깃든데, 특히 뭐 내가 옛날에 살던 집에 있다거나 내 옛날에 살던 앞골목에, 내 옛날에 살던 집에 옆집에 골목 같다. 아, 내 옛날에 살던 사람이 문득 떠오른다. 그 다 내 기억의 한 부분에 차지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 기억의 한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그리움이 남는 거예요. 그 그리움의 감정들이란 게 참 묘합니다. 그게. 내 인생의 한 영역을 차지한 그 기억으로 인해서 무심코 내가 그게 생각이 날 때도 있고, 무심코 내 그 공간에, 무심코 추억이 있는 공간에서 딱 생각이 날 때도 있는 거죠. 그것들이 내 인생사에 있어서 하나의 추억이고 기억이기 때문에, 기억하기 위해서 또 그것이 내 인생사에 있어서 하나의 추억이고 기억의 에피소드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워하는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 이유로는 기억하기 위해서, 기억하기 위해서 거죠. 시간이 지나면은 <clears throat> 과거의 사건, 과거의 기록들은 잊혀지기 마련이에요. 과거의 기억들은 잊혀지기 마련이지만, 그 우리 사람들 또 되게 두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기억들이 사라질까봐를 두려워하는 것도 있어요. 그 기억들이 사라질까봐 두려워서 기억을 다시금 해내고 싶은 마음, 또 다시금 좀 기억하고 싶은 그러한 마음들이 있어요. 그러한 마음, 그러한 기억하고 싶은 것들을 좀 되짚기 위해서, 다시 기억하고 또 오랫동안 간직하기 위해서 아주 옛날의 그 과거의 기록들을 다시 꺼내보는 그러한 부분이 있는 거죠. 그 그리움이 이제 남아있는 거죠. 저도 그런 적이 있어요. 저는 이제 제가 지금 문득이 이렇게 저도 가끔가다 한 번씩 문득이 이제 초등학교 때 친구들의 얼굴이, 이름이 살짝 생각날 때 있어요. 그, 그거 이제 그러다가 얘 지금 뭐 하고 살까? 이제 하다가도 얘랑 어떻게 놀았지? 얘랑 이러고 놀았어. 맞아. 아, 아파트 미끄럼틀에서 내가 얘한테 얘 그네 밀어주고 미끄럼틀에서 내가 밀었는데 얘가 착지를 잘못해가지고 얘가 어, 모래에서 굴러야 되는데 벽돌을 박았어. 뭐 이런 그러한 기억들이 막 이렇게 할 때가 있는 거죠. 이 기억들을 하는 이유, 이 기억을 하고 그리워하는 이유는 이 기억을 내, 기, 내 인생에서 지워지지 않게 하려고 하는 그러한 그리움들이 나. 그렇게 해서 그리움이 남아있는 거예요. 그 그리움이 너무 그립고 막 어, 아, 다시 이때로 돌아가고 싶다라는 그러한 마음이 들 때 우리 사람들은 눈물, 그리움의 눈물을 흘리는 거죠. 어. 이때로 돌아갈 수 없는 그 아쉬운 현실, 그런 거에 대한 회한의 눈물도 섞여 있는 거고, 그런 거예요. 우리가 과거를 그리워하는 이유는 내 인생에 그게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거고, 그리고 이 기억들이 내 기억의 조각에서 사라지면 안 될 것 같으니까, 사라지면 너무 두려워서 한 번 더 돌아가고 싶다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또 기억을 할 때가 있는 거죠. 음. 사람들은 다 각자마다 그 시절만의 그 그리움이 있어요. 저도 아직도 생각이 나요. 우리 집 현관문 나와가지고 대문을 딱 나왔을 때 앞집에서 떡볶이 먹자 그러면 떡볶이 먹고 앞집 가서 떡볶이 먹은 기억 아직도 나요. 물론 그 지금 그 집이 지금 철거돼 가지고 새로 집이 지어졌지만 그걸 보면서 아, 이때 여기에 이 집이 있었는데 여기 아줌마가 칼국수 엄청 맛있게 해주셨는데 막 다 생각나요. 저기 막 저 여기서 이쪽에 이 뒤에 교회 있는데 저 교회 가가지고 교회에서 막 아, 방방방 뛰놀고 군인 아저씨들 그때 교회 여기 와가지고 막 음, 나 들고 막 비행기도 태우고 어, 이, 이 비행기 태우는데 얼마나 높이 뛰어가지고 내 천장에 부딪힌 기억도 나네 이러면서 <laughs> 하여튼 여러 가지로 다 사람마다 그 기억들이 있어요. 저도 막 그 아련한 그 기억으로 막 돌아가고 싶을 때가 많아요. 근데 시간이, 시간이란 게 참 야박하게 돌아가는 기계가 없잖아. 돌아갈 수가 없잖아요. 흘러가잖아요. 그 돌아갈 수 없는 그 아쉬움에 대한 눈물도 나고, 아, 그런 것들, 그렇게 막 지냈던 그 순간들이 그리워서 눈물이 나기도 하고, 그런 거죠.
사람마다 다 기억의 테이프는 하나씩 가지고 있습니다. 앨범 속의 장면은 비록 다를지라도 사람마다 다 그 기억은 가지고 있다는 거죠. 아, 추억이란 얘기, 추억의 얘기를 꺼내니까 저도 이렇게 생각이 참 깊어지네요. 어떤 추억들이 나한테 있었나. 예. 어떤 지금 문득문득 막 그 그리움이 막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데 그렇습니다. 근데 그 그리움, 이 그리움이 있기 때문에, 이 그리움의 시간이 있고 그 과거의 시간이 있기 때문에 지금 내가 여기에 서 있는, 살고 있는 거잖아요. 그 그리움의 시간도 없고 과거의 시간도 없다. 그러면은 인생 재미없을 거고 내가 없잖아요. 그렇다고 해서 그 그리움에 머무르세요. 쭉 즐기세요. 그럴 수도 없어요. 그 그리움에 잠깐 있다 오면 되는데 그 그리움에 너무 막 오래 머물러 있어가지고 막 일상을 영위할 수 없을 정도로 머물러 있다 그러면은 병원 가셔야 됩니다. <laughs> 문제 있는 거예요, 그거는. 어. 잠깐 머물러 오는 거지, 막 거기에서 해가지고 막 이렇게 얽매여 있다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 여기의 삶, 앞으로의 삶이 조금 힘들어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충분한 그리움의 시간을 가지고 지금 여기에 살고 앞으로를 향해 나아가자. 이렇게 좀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추억의 시간들, 여러분들에게 그 추억의 시간이 지금 여기를 살아가는 데에서 굉장히 큰 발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나뿐만 아니라 아들, 손자, 며느리 다 불러 모으세요. 아니면 정말 내 주변에 힘든 친구가 있다. 걔만 보내지 말고 걔 멱살 잡아가지고 같이 오세요. 저만의 빛 비추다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함께 빛을 비추는 그러한 빛 비추다 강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정말 언, 정말 언젠가는 모르겠지만 정말 빠른 시간 안에 저와 함께 이야기 나누고 또 하는 그런 빛 비추다 강연이 되기를 바랍니다.